벤츠 G400 디젤, 요즘에 굉장히 핫한 차인데 블랙 PPF를 했습니다. 고광택 필름에 비해서 블랙 PPF가 확실히 좋습니다. 확실히. 본넷 부분만 봐도 굉장히 선명하고 정말 까만 검정의 느낌이 확 돋보이게끔 보여요. 손님이 추가로 요청하셨던 라이트랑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도 스모그 PPF로 처리를 해드렸고, 측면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진짜 블랙 포스는 이런 거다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. 이 차량이 원래 흰색 차량인데 이렇게 검은색으로 바꾼 거예요. G바겐 특징이 이런 틈새 같은 데들이 굉장히 넓어서 이런 안쪽 라인 같은 경우도 일부러 좀 깊숙하게 이렇게 다 넣어드렸어요. 그래야지만 문을 닫았을 때는 안 보이는 거죠. 경첩도 전부 다 랩핑으로 처리를 다 깨끗하게 해드렸고, 사실 G바겐은 경첩만 해줘도 퀄리티 좋다고 하는데 이거 못하는 사람들 많거든. 이거 어떻게 했지? 이거 뿌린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 이거 다 붙인 거예요. 컴퓨터 재단을 통해서. 뒤에 있는 이 부분도 다 붙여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깨끗해 보이는 거죠. 흰색이 최대한 안 보이게끔 작업을 해드렸어요. G바겐 같은 차량은 시공 스킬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랩핑 쪽에서는 이 G바겐 차량이 좀 끝판왕이긴 합니다. 탈거해야 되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고 각져 있는 부분에 대한 것도 계산을 잘해서 필름을 붙이지 않으면 이런 라인들이나 이렇게 복합적인 부분들 이런 데서 나중에 다 올라와요. 깊숙하게 이 안에까지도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랩핑을 좀 많이 안 해보셨던 분들이 하게 되면 좀 상당히 어려운 차 중에 하나예요. 뒤에 스페어 타이어 커버 부분도 깨끗하게 처리해드렸어요. 검정색 차량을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번쩍번쩍한 것 때문에 사는 거잖아요. 그걸 유지를 계속 하고 싶다면은 PPF를 붙인다거나 아니면 지속적으로 광택이나 코팅이나 이런 걸 계속 해줘야 됩니다. 예전에는 랩핑 필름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PPF 필름이 나오니까 확실히 관리하기도 수월하고 좋다. 그리고 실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무광 카본 PPF를 해드렸고, 지문 자국을 좀 없애기 위해서 여기는 무광 PPF로 좀 붙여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무광 카본 PPF 해드렸고, 요 계기판 앞에 있는 부분도 결 따라 잘 맞춰서 다 해드렸어요. 도어 손잡이의 아랫 부분도 무광 카본으로 해드렸습니다. 이것도 PPF예요. 그 결을 잘 보시면 진짜 같습니다. 그 람보르기니나 뭐 아니면 페라리에 들어가는 무광 카본들을 봤는데 싱크로율이 거의 100%예요. 그래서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작업성도 좋고 손님들 만족도도 엄청나게 좋습니다. 저희한테 요즘에 컬러 PPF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. 왜냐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랩핑 필름하고는 많이 다르고, 그리고 앞으로도 컬러 PPF 시장이 더 많이 커질 거예요. 벌써 해외에서는 제조사들이 앞다퉈서 컬러 PPF 시장으로 바꾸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